이제 이걸 드실 때 문어 이제 계속 놔두면 얘가 이제 질겨지니까.
올해 6월이면 만 16년 됩니다.
그럼 16년 전부터 지금까지 오시고 계시는 손님들 계신가요?
제가 단골 때문에 솔직히 지금까지 살아있어요.
보세요.
감사하죠, 진짜. 저는 항상 제가 먹는다는 마음으로, 정직한 마음으로 하고 있는데 고맙게도 손님들이 그 마음을 다 알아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집 와서 드신 분들이 항상 저한테 질책보다는 항상 칭찬을 많이 해주고 가세요. 그게 제가 에너지가 돼서 지금까지 지치지 않고 열심히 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 이제 첫째는 건강한 음식 때문에 이게 저희도 이런 컨셉이 아니었다면 솔직히 요즘 트렌드가 너무 많이 바뀌고 있잖아요. 매해 갈 때마다 음식도 굉장히 유행을 많이 따라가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제가 너무 감사한 게 저희가 전복이라는 그 타이틀이 아니었으면 아마 지금까지 가지 못했을 거예요. 근데 전복은 누구나 다 건강에 좋은 음식이고 양식을 하지만 얘들은 미역 다시마만 먹고 자연 환경에서 자라기 때문에 사람들이 굉장히 그걸 더 좋아하시니까 부작용이 없잖아요, 드셔도. 그리고 저희가 어렸을 때부터 이게 기력이 쇠해지거나 몸이 아프고 할 때는 항상 그걸 으뜸으로 제일 고급인 음식이었는데 이제 이게 대중화가 돼가지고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는 음식이 돼서 그걸 또 알아주시니까 너무 감사하죠. 우리도 이제 본사에서 공급을 해주기 때문에 원팩 시스템으로 오는 거 저희가 삶아서 기름기 걷어놨다가 나가기 때문에 그렇게 부담스럽진 않아요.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문어 갈비찜 있고 문어 전복 갈비찜 있습니다. 문어 전복 갈비찜. 오케이, 문어 전복 갈비찜으로 봅시다.
네네, 예.
네, 저 요거 하나.
아, 네.
대자로
알겠습니다. 예, 맛있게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박. 뭔 일이야?
보시고 숨이 죽으면 그때 이제 같이 잘라요.
네. 얘는 언제 넣어요?
얘는 이제 드시다가 얘가 이제 숨 죽고 좀 졸여질 때 할 때 꺼내시면 이제 삽종처럼 다 드시면 돼요.
네. 대박.
네, 전복이랑
고기 벌써
여름은 거뜬히 나겠어.
이런 거 메뉴는 추가가 되는 거예요? 야채?
네네, 전복도 추가되고 다 추가 가능해요.
추가돼요.
문어도 추가되고 고기도 추가되고 다 추가돼요.
Yes.
맛있겠다.
좀 숨 죽으면 그때 이제 전복 추가가지고 문어랑 같이.
아, 맛있겠다.
전복 엄청 크다.
몇 시부터 오신 거예요?
아, 먹어.
네, 오늘은 특별히 제가 준비했어요.
우와.
맛있게 드세요.
대박.
맨날 있는 게 아니에요.
아니,
아,
오늘만.
이거
감사합니다.
네.
굴무침을 굴무침.
굴이잖아. 아, 감사합니다.
아, 오늘 몸에 좋은 것만 먹네.
싸서 먹으라고 배추까지.
그러니까.
감사해요.
야무지게 먹어볼까?
먹어봅시다.
전복 실한 것 봐. 아, 좋아하는 사람이 생각나는 메뉴인 것 같아.
진짜 재료라서.
근데 육해공이 다 있으니까 우리 애들은 다 좋아하는 게 틀려서 다 좋아할 것 같아요. 같이 하나씩.
그러니까 고기 좋아하는 사람, 해산물 좋아하는 사람.
다 있잖아요. 아, 맛있겠다.
요거는 이제 여기다 넣어서도 드셔도 되고 그냥 자른 거는 숙회예요.
아, 네, 화이팅!
우리 여름 잘 납시다. <laughs>
화이팅!
올여름을 위하여.
<laughs> 사랑합니다.
전복 화이팅!
맛있어, 맛있어. 전복이 너무 좋아, 나는.
아, 그래요?
응.
아, 네. 전복은 우리 여자들한테 특히 좋은 음식이 전복이에요.
사장님,
너무 맛있어.
네.
전복이 너무 싱거워.
그러니까 진짜 현지에 갈 필요가 없네요.
네.
아, 사장님 감사합니다.
저희 집으로 오시면 돼요. 양념에 밥 볶아 드셔도 맛있어요.
아, 여기다가 볶아서.
예, 예.
아니, 메인이 맛있으면 반찬이 부실해야 되는데 여기가 지금 반칙이야.
아, 그래요? 아, 예.
반찬으로 지금 난리 났어, 지금.
아유, 고맙습니다.
맛있어, 맛있어.
어떡하면 좋아.
더.
음.
그때부터 제가 지금 한 10년이 넘은 것 같습니다. 제가 계속 다니고 있습니다. 문어 갈비찜이 화이팅!
저희 집에 오시면 우리가 집에서 먹는 음식처럼 제가 항상 우리 가족이 먹는다는 마음으로 집밥 개념으로 하고 있거든요. 오시면 집밥을 드실 수 있습니다. 많이 많이 와주세요. 감사합니다.